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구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도록 하겠습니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말씀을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매일매일 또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다라고 할 때에는 그래서 뭐 우리가 지식을 뭐 한번 배우면은 어 계속 그냥 그것으로 그만인 것이 아닌처럼 그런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께서는 매일매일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의 지식을 아는 것과 또 적용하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뭐 수학 문제를 풀 때에 공식을 안다고 해서 반드시 문제를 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공식을 적용을 해서 내가 어떻게 풀어야 될지, 또 그 문제에 어떤 공식을 적용해야 되고 는지, 또 이것을 아는 것은 공식을 아는 것과는 다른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르쳐 주신다라고 할 때에는 그냥 단순히 말씀의 공식만 가르쳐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또 실제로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해서 우리의 문제들을 풀어가고 또 우리 인생길을 그때그때 갈 수 있는, 어떻게 갈 수 있는지를 성령님을 통해서 계속 가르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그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는 것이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원문상에서는 있다. 그래서 이 그 있다는 말을 현재형으로 이제 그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하는 것이 계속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상황들이라는 것이 이제 또 계속 달라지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계속 달라지는 이 상황 가운데서 계속 하나님께서 이 지속적으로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가 처음 가는 곳을 갈 때에 이 내비게이션을 보고 그, 그 길을 갈죠. 그런데 그때마다 이 계속 한번 보면은 뭐 내비게이션 한번 보고 그냥 그 길을 가는 게 아니죠. 계속 어떤 길을 가서 그 다음에 뭐 우회전해라, 아니면 그 다음에 또 직진해라, 뭐 또 좌회전해라, 계속 이걸 이제 보고 그 따라가야 됩니다.
이게 우리의 인생길도 사실은 우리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거, 사람, 우리의 미래라는 것이 사람들 그 어느 누구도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인데, 바로 그 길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인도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은 어, 어떻게 받느냐 했을 때 완전히 뭐 어, 우리가 흔히 그 말하는 것처럼 뭐 직통 계시를 받아서 그렇게 그 되는 것이 아니죠. 이 사도 바울은 어, 그래서 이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어, 배운 것을 예, 배우는 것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예, 주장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거죠. 예, 비유로 들자면은 우리가 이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내가 어떤 길을 가려면은 그 내비게이션 사용법을 배워야 되고, 어, 그 내비게이션을 또 어, 구해야 돼요. 어, 구입해서 사서 장착을 해야 됩니다. 예, 그런 것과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여기서는 하나님의 가르치심, 너희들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사 장 일 절에서는 좀 이렇게 모순되는 것 같은 그런 표현을 씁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이게 바울 일행에게서 배웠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말 그대로 사도 바울 일행을 통해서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에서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바로 바울 일행의 그 가르침을 받아서 그것을 배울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사 장 일 절 말씀, 그러니까 바울 일행에게서 배웠다. 어쨌든 사람들이죠. 사람에게서 배운 것과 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은 것이 모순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은 바로 어, 우리에게, 즉 바울 일행에게서 배운 것은 바로 그 말씀을 그렇게 배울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모순되는 것이 아니죠. 그렇게 했을 때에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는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내가 어, 그 내비게이션을 처음에 구입해서 장착하는 것처럼 이제 그렇게 그 처음에는 내가 그것을 성령님을 통해서 가르치심을 어, 직접 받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그렇게 배운단 말이죠. 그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런데 그 말씀을 받을 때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면은, 그런 믿음으로 받아들이면은 그것을 통해서 이제 성령께서 역사를 하시고, 이제 그 다음에는 계속 그것을 사람에게서 배우지 않아도 이제 자기 스스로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그렇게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서 어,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우리가 배운다는 일이 다 마찬가지죠. 사실 이 비슷한 과정을 거칩니다. 예를 들면 어떤 기술이나 어떤 예술 어, 그런 것들을 배울 때에 처음에는 에, 다른 사람에게서 내가 전수를 받죠. 그러나 내가 그렇게 전수를 받아서 이제 그 기술을 배우면은 그 다음에 그 기술을 따라서 내가 이렇게 실습을 해보고 실제로 이렇게 내가 그 훈련을 하고 연습을 하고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제 그 기술을 내 것으로 익히는 과정이 이제 필요하죠. 근데 그렇게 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내가 계속 배우지 않아도 이제는 내 스스로 그 기술을 발휘할 수가 있고, 뿐만 아니라 또 이제 그 기술을 더 이렇게 내 스스로 이제 알아서 독자적으로 발전시킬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는 것도 이제 마찬가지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스스로 이렇게 자가 발전을 하듯이 우리가 그렇게 되는 자리까지 성숙을 해야 된다는 거죠. 사도 바울이 사실 그래서 이게 십구 절 말씀에서 형제 사랑에 관하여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너희들 자신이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제 뭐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이게 처음에는 잘 모르니까 뭐 이렇게 에, 서로 사랑해야 된다. 이렇게 가르쳐 줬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그것을 따라서 잘 이렇게 스스로 이제 할 수 있게 됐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그걸 흔히 이제 그런 표현을 써요. 스스로 알아서 잘 한다. 이렇게 되죠. 배워서 우리가 배우는 과정이라는 건 결국은 단순히 계속 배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알아서 잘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러나 이제 이게 사람의 가르침하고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는 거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결정적인 차이가 있는 것이, 사람의 가르침을 받는 것은 어, 그 가르침을 받지만 계속 배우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뭐 죽을 때까지 또 계속 또 교회를 통해서 다른 성도들 통해서 이제 배워 가야 됩니다만, 근본적으로는 뭐 예를 들면 학교에서 선생님이 하, 학생이 선생님에게서 배우지만 어느 정도 수준이 지나면은 수준에 도달하면은 이제 선생님에게 더 안 배워도 되죠. 이제 자기 스스로 이렇게 그 뭐 이제 어 대학에서도 그런 과정들을 거치면은 이제 자기 스스로 연구를 하고 또 개발을 하고 연구 개발을 하고 또 어 그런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이제 그 다음에 근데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는 것은 우리가 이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가 눈이, 그러니까 사람의 가르침을 받는 것은 이제 눈을 얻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내가 눈이 어두워서 잘 보지 못했는데 이제 우리가 뭔가를 기술을 배우든 뭐 공부를 하든 이렇게 어 배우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그 분야에 있어서 내가 뭔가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얻는 거죠. 예를 들면 뭐가 이렇게 기술자라는 것이 뭐 일반 사람들이 봐서는 잘 모르지만 어 그 전문가들은, 그 분야의 전문가들은 딱 보면은 아 이게 뭐가 문제구나 뭐 이런 것을 이제 아는 것처럼 이제 보는 눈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 보는 눈이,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받는 것은 그렇게 보는 눈을 이제 얻는 거죠. 근데 일단 보는 눈을 얻고 나면은 계속 그 배울 필요는 없어요. 계속 또 더 이렇게 발전되게 또 이렇게 그 또 배우고 이런 과정은 필요하지만 어 어떤 자기가 이미 배운 것에 대해서는 이제 그렇게 할 필요가 없죠. 그러나 아무리 눈이 밝아도 어, 어, 빛이, 빛은 계속 비춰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눈이 밝아도 빛이 비치지 않으면은 어, 내 눈이 밝은 것이 아무 소용이 없죠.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는 것은 계속 그 하나님의 빛을 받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내가 받게 되도록, 성령님의 가르치심을 받게 되는 수준의 일을 스스로, 그래서 이제 성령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행할 수 있게 되도 되는 수준까지 우리가 배우고 그렇게 성장하고 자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사도 바울이 너희들 자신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실은 이게 뭐 박사가 되었다고 해서 어 대학, 대학원 졸업하고 석사, 박사가 되었다고 해서 공부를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어, 공부를 계속 하는데 결정적인 차이는 이제 자기 자신이 스스로 아, 내가 이 분야에서 어, 무엇이 연구가 안 됐고 또 무엇이 부족하구나 해서 계속 자기 스스로 이제 계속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는 하게 되는 과정에 이르러야 이제 그게 이제 박사고 그게 이제 연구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수준에까지 자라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처음에는 바울에게 배웠지만 이제는 그것을 배워서 알아서 스스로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서 서로 사랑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알아서 잘하고 있다. 이제 사실 이제 그런 이제 말입니다. 그래서 아주 이건 큰 칭찬과 격려의 말씀이죠. 여기서 그래서 우리가 한 가지 알 것은 먼저 그 우리가 배 진짜 배워야 될 게 뭐냐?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는 것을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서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지 이것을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앞에서 이제 예를 들었지만 예를 뭐 그게 이제 우리가 뭐 사람과의 관계도 그렇지만 이제 기계와 관련해서도 우리가 내비게이션을 있어도 내비게이션을 어떻게 사용할 줄을 사용 방법을 모르면 그건 나한테 아무 소용이 없어요. 어떻게 내비게이션을 보고 내가 어떤 길을 갈 수 있는지를 그걸 이제 처음에 익혀야 되죠. 그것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과 내가 어떻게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갈 것이냐, 이것도 이제 배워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귀한 선물을 주셨는데 어떻게 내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 있는지 이것을 이제 배워야 된다. 그것을 배우면 인생 얼마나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유익이 있겠습니까?
학생들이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근데 처음에 어려운 거 그거죠. 이제 학생들이 이제 공부를 하는데 진짜 이제 잘하게 되려면은 이 자기 스스로 이렇게 공부하는데 재미를 붙이고, 어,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수준까지 이르러야 돼. 그러면은 자기 스스로 알아서 잘하게 돼 있어요. 뭐 공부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술을 연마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예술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되면은 자기 스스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자리까지 이제 성장을 하게 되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자기 스스로 한다면, 그러니까 자기 여기서 그래서 사도 바울이 너희들 자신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그것을 한다는 것은 그것이 즐겁고 기쁘게 하는 거예요. 처음에 배울 때는 이게 참 그게 자기가 익히지 못했기 때문에 그게 불편하단 말이죠. 내 몸에 안 맞는 옷처럼 그래요. 근데 우리가 이제 기술을 연마하고 또 뭐 예술도 마찬가지고 뭐 공부도 마찬가지고 그 익힌다는 것은 내 몸에, 우리가 그런 표현을 내 몸에 익었다. 그게 이제 단순히 어떤 낯선 것이 아니라 마치 내 몸의 한 부분처럼 자연스럽게 되는 과정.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게 불편한 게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없으면은 오히려 불편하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도구를 사용하는데 내가 그 도구를 잘 사용할 수 있으면은 이제 그 사용법을 익히면은 그 도구가 마치 내 손을 늘 대신하는 것처럼, 그래서 그 도구를 통해서 훨씬 많은 일들을 할 수가 있죠. 근데 그게 이제 그 도구를 어떤 사용하려면 내가 내 몸에 익어야 돼. 내가 그 도구들을 잘 다뤄서 마치 내 손처럼 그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내 몸에 익어야 돼요. 그러려면 이제 그 시간이, 훈련하는 시간이 필요하죠. 우리가 예술을 할 때도 아주 당연한 게 뭐 악기를 연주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악기를 잘 연주하는 이 그러한 예술가들은 뭡니까? 그 악기가 자기 몸의 한 부분과 같은 거예요. 근데 잘못, 그런 것을 잘 못하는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은 그 악기를 연주하는 게 되게 어렵죠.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이 그 예를 들면 악보를 보고 그 음을 하나하나 치는 것 자체가 큰 고역이에요.
그리고 뭐 그렇게 해봐도 별로 좋은 소리도 나지 않고 그러니까 별 재미도 없어요. 그러나 처음부터 이 잘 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유명한 피아니스트도 처음에 피아노를 어, 배울 때는 어, 그런 과정들을 거치죠. 그 과정이 뭐 빨리 이렇게 그 과정을 배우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제 그 차이가 있을 뿐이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게 해서 잘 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어, 내가 하는 것을 통해서 아름다운 소리가 들린다. 그러면은 남이 그게 이제 거기에서 자기 스스로 이제 그게 이제 그런 피아노를 치는 것이 고역이 아니라 힘든 일이 아니라 즐겁고 기쁜 일이 되죠. 그러면은 더 이렇게 열심히 하게 되고, 그렇게 열심히 하게 다 보면은 더 이렇게 잘하게 되고, 이게 계속 이렇게 선순환을 일으키면서 이 시너지 작용을, 작용을 통해서 그렇게 더 이렇게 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과정에 이를 때까지 우리가 신앙이 성장해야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그렇게 살면은 우리가 행복하게 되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너희도 형제 사랑, 서로 사랑하는 문제에 대해서 이제 그렇게 할 수 있게 되면은 이게 가장 큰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행복을 얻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보면은 신약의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바울이 이렇게 칭찬하는데, 사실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뭐 바울과 오래, 바울에게서 오래 배운 게 아니에요. 꼭 고린도 교회나 에베소 교회에 비하면은 사실은 바울이 우리 그들과 함께하면서 그들이 바울에게서 배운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제 고린도 교회에 비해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훨씬 이렇게 형제 사랑하고 이런 일에서 더 이렇게 모범을 보였단 말이죠. 쉽게 말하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 바울이 그렇게 선교를 하고 또 떠났는데 어떻게 그 교회가 그렇게 잘 성장할 수 있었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이제 바울의 가르침을 받아서였지만 그들이 믿음으로 주님 앞에 그렇게 성장을 해서 이제 스스로 자립하는, 바울의 가르침을 계속 저기 물론 이 데살로니가 전서나 후서나 이렇게 서신들을 통해서 계속 뭐 그런 또 조언을 받고 권면을 받고 했지만 기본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스스로 이제 자립할 수 있도록 성장을 했다는 거죠. 우리가 교육이란 거 다 마찬가지죠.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우리 스스로 이렇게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는 바로 그 자리까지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제 예를 들면은 뭐 대학에서 뭐 이제 석사 박사 과정에서 어 유명한 어 학자에게서 이렇게 그 뭔가 사사를 받으려면은 어 어떤 과정이 필요합니까? 초중고등학교 그 앞에 이제 과정들이 이제 필요하죠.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배워서 결국은 우리가 그래서 사람들에게 배우는 과정을 통해서 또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스스로 받아서 스스로 우리 자신 스스로 이렇게 잘 그 하나님의 인도하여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를 수 있는 그런 자리까지 성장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그러면은 우리가 정말 성령의 기쁨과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시간이 지났는데도 어린아이가 성장하지 않고 항상 그 어린아이 수준에 머물러 있으면은 여러분 편하겠습니까? 인생 살기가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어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성장을 제대로 못해서 단순히 공부뿐만 아니라 인격적으로 제대로 성장하지 못하게 되면은 인생 사는 게 얼마나 힘들어집니까? 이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그러나 인격적으로 이렇게 잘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면은 인생 사는 게 훨씬 편해져요. 행복하게 살 수가 있어요. 대부분의 많은 인생의 행복의 문제는 거기에서 이제 비롯되는 거죠. 그 뭐 신앙을 떠나서도 그러한데 우리가 신앙에서 정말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는, 스스로 이렇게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서 그렇게 성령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 있는 그 능력을 얻게 되면은 우리가 얼마나 큰 하나님 나라의 축복 가운데 내가 살아가고 또 그 축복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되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그런 은혜 소망하면서 열심히 또 교회를 통해서 배우고 또 그것을 통해서 오늘도 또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